X에 대한 이차 방정식에 대하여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랬죠. 자, 이거, 이거는 이차 방정식 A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 그 개념 원리에서, 그죠? 제 교재 이론 부분에 보면은 이거 에이비씨가 허수, 뭐, 뭐 복소수, 그 허수, 그죠? 복소수나 허수일 때, 똑같은 말인데 허수일 때, 그죠? 중근 판단은 가능하댔잖아요, 판별식으로. 근데 이게 실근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거. 자, 이거 외우고 있으면 금방 푸는데, 그죠? 어. 기역 같은 경우는 왜냐면은 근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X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에이가 되잖아요. 그죠? 자, 이, 지금 다 이거 허수로 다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에이비씨가. 이게 영이 돼버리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만 남잖아요. 그래서 서로 같은 기운을 갖게 되잖아요. 그죠? 중근이 돼요, 중근. 중근 판단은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저거는 반례를 많이 들죠. X제곱 마이너스 이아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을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요거 사분의 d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i제곱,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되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고 실근을 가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x는 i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그죠? i제곱 마이너스 일 되고 플러스 사는 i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되고 허근을 가지지 않을까요? 그죠? 어, 그래서 판별식 썼는데 영보다 크게 됐다 해갖고 실근을 가진다가 안, 이거 안 됩니다. 실제로 구하면 허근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 반례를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두 개는 외워놔야 됐죠. 그죠? 중근은 판단할 수 있지만은 이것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실근인지 아닌지 이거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거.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디귿 갑시다. 알파, 알파바가 두 근이면 이랬죠. 그죠? 그러면은 알파를 m 플러스 엔아이를 합시다. 그럼 알파바는 m 마이너스 엔아이가 되죠. 그죠? 엠엔은 당연히 실수겠죠. 그죠? 자, 이거 보게 되면은 알파 플러스 알파바를 하면 이엠이 돼서 실수가 되죠. 알파 곱하기 알파바를 하면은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실수가 되는데, 자, 이거 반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되는 형태로 유지를 하면서 딱 반례들 형태 제일 좋은 게 뭡니까? i를 다 갖추게 되면은 어, 근에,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L을 다 붙이게 되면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다 실수 되잖아요. 그죠? 두 근의 곱하면은 일 되잖아요. 어, i를 없어지게 딱 이렇게 반례 되는 거예요. 반례. 자, 되죠? 자, 그런데 이 앞에 계수 있죠, 계수. 이렇게 성립하더라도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계수가 전부 다 허수잖아요, 허수. 그죠? 자, 이렇게 두 근이라 해갖고 에이비씨는 반드시 실수가 되는 법이 없, 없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은. 자, 그래서 디귿은 안 됩니다. 자, 리을. 리을 보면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두 근하는 방정식. 자, 두 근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것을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은 이랬죠. 그죠? 그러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잖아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c분의 b가 되고, 곱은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곱으로 된 거는 곱은 알파 베타분의 일이 되니까 a분의 c분의 일 돼서 c분의 a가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것을 두 근하면 이걸 했죠. 그죠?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c분의 b 어, 되죠. 근데 곱은 c분의 a죠. c분의 a. 어, 되네요. 맞죠? 그죠? 곱. 방정식 이렇게 된다. 어, 리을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리을이 됩니다.